얼마 전 X에 올라온 한 게시글이 일본을 발칵 뒤집어놨습니다. 한국에서 납치, 살인, 장기매매 등 흉악 범죄가 급증하고 있으니 여행을 자제하라는 내용의 이 게시글은 이일 기준 조회수 이천만 회를 넘었습니다. 댓글창은 근거 없는 혐오 발언으로 넘쳐납니다. 조선계, 즉 한국인이나 재일 한국인 연예인들이 일본 티비에 나오면 안 된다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APEC에서 열린 한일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협력을 약속하며 맞잡은 두 손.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이른바 혐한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일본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슈플러스가 파헤쳐봤습니다. 팔월 한미일이 공동 진행한 조사에서 한국에 좋지 않은 인상을 갖고 있다고 답한 일본인은 오십일 퍼센트, 지난해보다 십팔 점 이 퍼센트포인트나 늘었고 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에 좋은 인상을 갖고 있다는 일본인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일본에 좋은 인상을 갖고 있다는 한국인은 올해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늘어 집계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혐한을 조장할 수 있는 글들은 온라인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집니다. 지난달 십구일 일본 인플루언서 시짱이 자신의 X에 올린 사진 한 장. 그는 포장지 뜯긴 한국 과자를 나라 사슴공원에서 주웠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과자가 버려져 있었다. 내용물이 들어있는 걸로 보아 정말 악질이다. 자신들이 먹는다고 동물이 먹어도 좋아할까? 마음대로 할 거면 외국인은 돌아가 달라. 사슴을 학대하는 사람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나 버려져 있었다고 하기엔 방금 뜯은 새 과자 같다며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시짱의 남편이자 나라시 의원 헤즈마 류는 이월 한국인이 사슴에게 청양고추를 먹였다고 주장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X에 일본 관광 중이던 한국인 대학생 사진을 올린 뒤 한국인이 사슴에게 청양고추를 먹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인이 사슴에게 청양고추를 억지로 먹였다. 사슴이 구토하고 입에 거품을 물며 경련을 일으킨 뒤 쓰러졌다. 다시는 공원에 오지 않기를 바란다. 체포하겠다. 하지만 이후 허위 정보라는 지적이 나오자 사진을 삭제했죠. 자극적인 소재로 관심을 끌려 하는 건 일본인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에서 활동하는 한국인 유튜버는 한국에서 최근 하반신만 있는 시체가 연이어 발견되고 있다는 영상을 올렸죠. 한국은 위험한 국가라는 오해를 살 수 있는 중대한 국익저해 행위라고 판단한 경찰이 수사에 나서겠다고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허위 정보는 재일 한국인들에게 큰 위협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아베 전 총리가 암살됐을 때 암살범이 자이니치 코리안이라는 허위 정보가 소셜미디어에서 확산됐는데 당시 이십이 세 남성이 재일 한국인 거주 지역인 우트로의 건물 일곱 채에 불을 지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남성은 한국인들이 일본에서 사는 것이 두렵도록 만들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죠. 한국이 싫다는 일본인들은 정말 늘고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일본 정치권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今もう相当 ね、しんどい。ね。
칠월 이십육일 치러진 참의원 선거.
お金 とかの問題じゃないですよ。
일본 퍼스트를 내세운 극우정당 참정당은 이번 선거에서 보유 의석수를 한 석에서 무려 열다섯 석으로 늘리면서 일본의 정치판의 주요 세력으로 급부상했습니다. 교도통신 출구조사에 따르면 사십 세 이하 유권자 중 절반이 극우 정당인 참정당과 국민민주당에 투표했죠. 한국 혐오 발언을 해왔던 햐쿠타 나오키 일본 보수당 대표는 이번 선거에서 비례대표로 당선됐고요.
이천이십삼 년 창당한 보수당이 참의원을 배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정치 부분에 있어서는 칠십 년간 자민당 일당 우위 체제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사회의 불만이라든가 요구가 굉장히 정치권에 반영되기 힘든 구조거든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 중, 중동 전쟁 뭐 이런 걸로 유가가 오르고 막 물가가 오르고 이러니까 결국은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제 물가고에 시달리는 이런 구조 속에 일본 사회에 이제 강한 불만이 잠재해 있고, 강한 불만이 일부 이제 일본의 우경화, 이 우경화 흐름하고 함께 하면서 이제 일본 사회를 지금 뒤흔들어 놓고 있는 거거든요.
신생 극우 정당들은 재팬 퍼스트, 즉 일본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인플레이션과 고물가, 경기 침체에 지친 젊은 세대의 지지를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あの事前にそれで選別してね。者の存在が関係してるん
일본 젊은 층의 우경화와 일명 네트우익을 중심으로 온라인에서 확산되는 허위 조작 정보, 일부 극우 정치인들의 선동이 맞물리면서 일본에서 한국을 비롯한 외국인 혐오 감정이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경화된 세력들이 많이 모이는 채널을 일본에서는 그 네트 우익이라 그래요. 특정 네트워크, 에스엔에스라든가 뭐 그 트위터라든가 이런 데 모이는 우익 성향의 사람들을 총칭하는 게 이제 네트 우익인데, 서서히 이 세력들이 네트에만 머물지 않고 오프라인에도 들어오고 미디어에도 들어가고 이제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이제 아베 정권, 다카이치 정권의 탄생까지도 이 영향을 미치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최근에 참정당이라는 극우 정당이 이제 외국인 배제 정책을 가지고 이제 정당 정치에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이런 구조가 되어버린 거죠. 네트 우익이라든가 우경화된 세력들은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상에 막 혐한 이제 메시지를 발신하고 한국에 있었던 무슨 거를 좀 과장하고, 거기에 또 한국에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의 젊은이까지도 저 가담하고, 그 네트 속에서는 자기들끼리 혐한 정서를 계속 발신을 하는데.
얼마 전 취임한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 또한 여자 아베라 불리는 강경 우파 정치인입니다.
ただいまより高市 内閣総理大臣による。
정기적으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해왔고요.
ございますが、韓 国のりは大好き、えー、 韓国コスメも使ってます。
그러나 취임 기자회견에서 한국 김을 먹고 한국 화장품을 쓰고 한국 드라마를 본다고 언급한 데 이어 총리 취임 직전 야스쿠니 가을 참배를 보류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韓国ドラマも見ておりま す。えー、それか らあ のまた大 統領と。
이재명 대통령 역시 APEC 기간 열린 기자회견에서 다카이치 총리를 만나보니 어땠냐는 일본 기자의 질문에 아주 좋은 느낌을 받았다며 한일 양국의 협력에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솔직하게 다카이치 정상회담에서 정치인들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솔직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솔직하게 느낌을 말씀드리면 아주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걱정이 다 사라졌습니다. 어, 앞으로 한일 관계는 잘 협력해서 지금보다 훨씬 나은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겠다.
그러나 일본으로 돌아가서는 외국인 정책과 관련해 보수적인 입장을 다시 보이고 있는데요. 사 일 외국인 문제를 논의하는 첫 각료회의를 열었고 일본 체류 외국인 수의 상한선을 정하는 규제 등을 검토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 전략적인 부분입니다. 그 신념은 어, 다카이치는 극우이고 외국인 규제를 강화한다고 지금 굉장히 많이 주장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본인 중심의 정책을 펼치는 그거는 맞습니다. 네, 그러나 한국하고의 에, 지금 전략적 관계도 중요하다고 일본의 국익, 국익에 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어, 다카이치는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한미일 군사 공조 이것을 그 염두에 두고 있어가지고 유사시에는 한국하고 협력해야 되기 때문에 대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반도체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한국이 훨씬 앞서가는 분야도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기술적인 협력이라는 것은 일본에 이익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일의 협력이라는 것은 어, 국익을 생각할 때 일본에서도 중요하다.
이번에 이제 APEC 그 정상회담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한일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저 중일 정상회담도 함께 봐야 되는 거죠. 그 중일 정상회담은 영토 문제와 역사 문제가 부딪혀가지고 다카이치하고 시진핑이 굉장히 그 대립적인 그런 이제 정상회담을 한 거였죠. 정권의 입장에서는 중국하고 대립하고 갈등하는 상황에서 한국과도 여기 대립하고 갈등하면은 외교적 운신이 엄청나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한국과는 일단 화합하는 차원에서 봉합하고 중국하고 이제 대립하는 걸 선택을 한 거죠. 지금 이렇게 APEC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 눌려져 있는 그런 혐한 세력들이 앞으로 이제 뭐 독도 문제라든지 뭐 야스쿠니 문제라든지 뭐 사도광산 문제라든지 여러 한일 이슈가 있을 때는 엑셀을 밟은 세력들하고 이제 뒤섞여 가지고 이제 다카이치 정권이 한국하고 갈등을 빚을 가능성도 얼마든지 남아 있는 거죠.
음모론에 기반한 가짜뉴스 영상은 조회수를 얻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근거 없는 혐오와 공포로 돌아와 평범한 시민들이 치르게 됩니다. 혐오와 배척이 아닌 상호 이해가 우선하는 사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